4단 끌어올려 3코 구슬뜨기입니다. 여기서 해보겠습니다. 한 단, 두 단, 세 단, 네 단째 요 코에 바늘을 넣어서 한 번, 두 번 해서 세 코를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요 코는 빼줍니다. 하나, 둘, 셋. 세 코고 밑에 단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세 코를 만든 상태이기 때문에 네 단이 됐습니다. 정리를 해주고 옆에 떠줍니다. 다시 한번 요 코에 하나, 둘, 셋, 네 번째 그 코 가운데다가 찔러 넣어서 당기고 다시 한번 돌려서 당겨주고 요 코는 빼서 풀어줍니다. 풀어주고 요거를 가운데에다가 정리를 해주고 옆에 코를 뜹니다. 안뜨기로 다 떠줍니다. 세 코 만든 코입니다.
끌어올린 코를 중심 3코 모아뜨기를 해줍니다. 중심 3코 모아뜨기, 두 코 빼고 한 코 떠서 두 코를 한꺼번에 덮어 씌워주면 됩니다. 다시 3코 갖고 두 코 빼고 한 코 떠서 덮어 씌워주면 중심 3코 모아뜨기가 됩니다. 네 단째 끌어올려서 3코를 만들어서 뜬 모양입니다.